안녕하세요. 동대구 아동발달센터입니다. 같은 언어치료를 받는데 어떤 아이는 빠르게 변하고 어떤 아이는 왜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되는 걸까요? 많은 부모님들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집중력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아이의 의지 문제일까요? 그러나 그 차이는 아이의 태도 이전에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언어치료를 단어나 문장을 가르치는 수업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전문성 있는 언어치료는 단순한 말 연습이 아닙니다. 아이의 뇌가 배움이 가능한 상태로 전환되도록 만드는 개입. 다시 말해 신경가소성을 실제로 작동시키는 뇌 기반 치료입니다. 그리고 이때 핵심이 되는 물질이 바로 BDNF, 즉 뇌유래 신경영양인자입니다. BDNF는 한마디로 말해 뇌를 성장시키는 단백질입니다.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고 기존 회로를 강화하며 배운 내용을 오래 기억하게 합니다. 아이가 새로운 단어를 이해하거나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낼 때 뇌 속에서는 실제로 신경세포가 가지를 뻗고 시냅스가 재구성됩니다. 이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연료가 바로 BDNF입니다. 모든 언어 활동이 같은 수준의 BDNF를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양질의 언어치료는 BDNF를 활성화시키는 기본적인 조건을 정확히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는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입니다. 언어치료실에서는 아이에게 늘 조금 낯선 어휘나 개념과 문장 구조를 제시합니다. 이 새로움 자체가 BDNF 유전자 발현을 즉각적으로 증가시킵니다. 둘째는 다감각 놀이 기반 자극입니다. 아이의 흥미와 동기에 맞춘 다양한 그림카드, 장난감 놀이, 역할놀이, 스토리 구성 등의 활동은 전두엽과 측두엽 그리고 내측두엽의 해마를 동시에 활성화합니다. 이러한 다중 자극은 BDNF 분비를 강하게 촉진합니다. 셋째는 심리적 안정입니다. 아이는 치료사와의 관계 안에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은 낮아지고 BDNF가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치료에서 관계 형성이 기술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저희 센터는 아이의 뇌 발달 상태를 분석하고 감정, 인지, 그리고 언어가 함께 작동하도록 언어치료를 설계하며 실패보다는 성공 경험을 반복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아이가 말이 쉬워졌어요, 생각이 빨라졌어요 라고 느끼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연습의 결과가 아니라 BDNF가 활성화되어 뇌 회로가 실제로 재조직된 결과입니다. 좋은 언어치료는 아이의 뇌가 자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전문적 개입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BDNF가 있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